아니, 오늘도 출고하는데 이렇게 벌이 꼬이네요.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역시 지프는 자연과 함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이 제 출고 차량은 글래디에이터 하이 그라나이트 크리스탈 메탈릭 펄 색상입니다. 그라나이트 색상은 펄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색상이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펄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빛이 없을 때는 완전 진한 쥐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석양이 질 때는 또 이제 색상이 오렌지 색상과 브라운 색상 느낌이 한 번에 나기 때문에 정말 카멜레온 같은 색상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전면부터 보시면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전면부만 놓고 봤을 때는 루비콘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헤드램프 베젤, 그릴 베젤, 안개등 베젤이 메탈릭 그레이로 되어 있고요. 전방 범퍼에 여섯 개의 주차 감지 센서로 주차를 도와주고 있고, 데이라이트는 펜더 flare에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등화류는 모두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고요. 본네트는 모파사이 파우더 무드로 이렇게 가운데가 우뚝 솟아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본넷 중앙 좌우에 이렇게 에어 벤트가 적용되어서 차량의 익스테리어 효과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루비콘 데칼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있어서 펄이 엄청나죠. 글래디에이터 모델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이 있어서 이렇게 전면부 유리 상단에 센서가 적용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투톤감을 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무광 블랙, 그리고 이렇게 펜더 flare도 블랙이고요. 락 레일도 이렇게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고, 뒤에 펜더 flare도 블랙, hardtop도 블랙, 그리고 뒷범퍼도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칠 인치 메탈릭 그레이 휠에 비에프 사이 굿리치 엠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오오 칠오알 십칠 사이즈로 약 삼십일 점 오 인치 정도 됩니다. 머드 타이어여서 tread가 엄청 이쁘죠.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쇼바가 폭스사의 쇼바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 명성에 걸맞게 완충 성능과 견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에 이렇게 trail rated 배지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프 로고와 글래디에이터 데칼, 그리고 측면부 하단에 이렇게 락 레일이 적용되어 있고요. 락 레일이 적용되어 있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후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직사각형의 테일 램프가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손잡이가 여기 있고 그 밑에 큼지막한 지프 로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범퍼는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견인고리는 이제 루비콘처럼 똑같이 빨간색이고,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서 주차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 화물칸이 최대 적재 용량은 삼백 킬로그램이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적재함 바닥이 이렇게 스프레이인 bedliner 재질로 엄청 두껍게 입혀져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부식 방지 및 미끄럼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트렁크 용량은 천오 리터이고요. 많으면 많다고 할 수 있고 적으면 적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럭 베드는 삼 단 접이식 가죽 커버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삼 단 접이식 커버를 다 접어낸 모습이고요. 음, 옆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확실히 멋있죠, 차가? 글래디에이터는 화물차로 분류돼서 개인 사업자분들의 경우에 개인 사업자, 그리고 개인 사업자 중에서도 일반 사업자분들은 부가세 환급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도 출고하는데 이렇게 벌이 꼬이네요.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역시 지프는 자연과 함께입니다. 외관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썬팅지가 뭔가 초록초록한 느낌이 나죠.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초록초록한 빛이 나는데, 그리고 후면도 이렇게 썬팅지. 고객님과 상의해서 고객님께 글라스틴트의 선셋이라는 반사 필름으로 썬팅 작업해드렸습니다. 솔직히 쥐색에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멀리서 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썬팅 같은 경우에는 이 색상 때문에 호불호가 갈려서 고객님들이 생각하셔서 뭐 검정색이나 아니면은 그냥 반사 필름 이런 초록색 썬팅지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해 보신 다음에 알려주시면 제가 그렇게 서비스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였기 때문에 원래 기존 이제 그라나이트 색상이 원래 광이 많고 펄이 엄청난데 더 엄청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손잡이 안쪽에도 피피에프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도어 엣지에도 피피에프 필름 작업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루비콘처럼 이렇게 실내가 빨간색과 블랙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강렬하죠. 뭔가 장난감 같고 아기자기하고 귀엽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픽업트럭 중 유일하게 open airing이 가능한 픽업트럭이고요. 네, 이렇게 hardtop을 탈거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이 열 부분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ardtop 윗부분에 열 차단 패드가 적용되어서 여름에 뜨겁지 않은 장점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시트가 모파사의 고무 매트가 나오고 제가 이렇게 출고하기 전에 미리 깔아주었습니다. 물세차지 엄청 편하게 배수로도 제가 미리 이렇게 작업해놨고요. 고객님 주행하실 때 편하시라고 이렇게 왼발 데드 페달 작업해드렸고, 고객님 타고 내리실 때 도어 엔트리 쪽에 기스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글래디에이터 로고의 door entry guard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뒷좌석을 이렇게 보시면은 뒷좌석 창문 뒤에 여기가 이렇게 수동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네, 완전 귀엽죠? 그리고 시트를 한번 들어 올려 보시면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거는 자키, 그리고 이거는 스페어 타이어를 탈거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숨겨진 수납 공간이 또 있는데 이걸 열어보시면은 글래디에이터를 사야지만 이제 받을 수 있는 알파인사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칸막이입니다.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칸막이 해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알파인사의 스피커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시트를, 뒷좌석 시트를 이렇게 또 앞으로 젖힌 다음에 이쪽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고객님께도 안테나, 숏 안테나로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긴 걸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햇빛이 짱짱한 낮에 지프의 픽업 트럭인 글래디에이터 그라나이트 색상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고객님 오시기 전에 한 번 더 차량 닦고 그리고 출고용품 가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오시기 전에 이제 트렁크에 출고용품 담아놨고요. 글래디에이터의 경우 뭐 피디아이 센터에서 이렇게 세차를 해온다고 하긴 하지만 이 부분은 뭐 물을 뿌리거나 뭐 에어건을 분다고 해서 이 먼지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재질도 걸레로 빡빡 닦아도 되기 때문에 빡빡 닦아서 없애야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닦아볼게요. 네, 이렇게 걸레로 이 부분을 빡빡 닦아야 합니다. 트렁크 덮개 덮은 다음에 잠금장치 이렇게 내린 다음에 네, 이 고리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주고요. 네, 닫아주면 됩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멋진 글래디에이터 차량 고객님께 출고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